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여 새 날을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효능 있는 보혈로 다시 제 마음속에 주여 하나님 앞에 거리낌 있는 모든 양심을 주여 주 앞에 자복하며 씻습니다. 오 주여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씻어주시고 주여 거룩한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물로 주여 신진대사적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9장 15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 슬퍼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들이 올 것인데 그때는 금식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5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 슬퍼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들이 올 것인데 그때에는 금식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습니다. 25장 1절 말씀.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습니다. 아멘. 의사와 신랑은 다 즐거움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주님의 지혜를 높이 평가합니다. 바리새인들과 관련된 사례에서 주님은 자신을 의사에 비유하셨습니다. 이제 요한의 제자들과 관련된 사례에서 그분은 자신을 결혼식의 신랑에 비유하십니다. 신랑과 함께 있는 시간은 즐겁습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때 그들은 금식할 것입니다. 신랑의 친구들이라는 말은 주님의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던 과도기에 그분의 제자들은 신랑의 친구들이었습니다.
후에 그들은 신부가 될 것입니다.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을 빼앗기는 것은 왕이신 구주께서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셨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 후에 그들은 금식했습니다. 왕이신 구주는 스스로 의롭다 하면서 반대 의견을 제기하는 옛 종교에 속한 바리새인들을 대하실 때에는 자신이 병든 사람을 고치러 온 의사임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금식하면서 반대 의견을 제기하는 새 종교에 속한 요한의 제자들을 대하실 때에는 자신이 신부를 맞으러 온 신랑임을 계시하셨습니다. 침례자 요한은 그의 제자들에게 그리스도는 신부를 맞으러 온 신랑이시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왕이신 구주 그리스도는 그들 중 몇 사람에게 이것을 다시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왕이신 구주는 먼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낫게 하셨고 그 다음에 그들을 신랑의 친구들이 되게 하셨으며 결국에는 그들을 신부로 삼으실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분을 그들의 의사로 붙잡아야 할 뿐 아니라 그분의 임재 안에 사는 기쁨을 갖도록 그분을 자신들의 신랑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그들은 그분을 잃은 슬픈 장례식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분과 함께 즐거운 결혼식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어찌 그들이 그분 앞에서 금식할 수 있으며 잔치를 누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요한의 제자들이 반대 의견을 제기하는 질문을 한 것은 그들 중 일부가 새 종교 안에 빠져 왕이신 구주를 배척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요한의 제자의 질문은 교리와 관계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교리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 곧 가장 즐거움을 주는 분이신 신랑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종교적인 사람들은 교리적인 방식으로 왜? 라고 물으면서 항상 교리를 주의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오직 그분 자신을 주의하십니다. 그분을 따르는 사람의 생활과 행함은 어떤 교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분 자신과 그분의 임재에 의해 조절되고 지시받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식에서 금식한다면 그것은 우스꽝스러울 것입니다. 더욱이 다른 이들이 결혼잔치를 즐기고 있는 동안에 금식하는 것은 신랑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주님의 지혜를 봅니다. 주님은 그들과 따지지 않으셨지만 분명히 종교적인 사람들을 유죄 판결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종교인들은 표적을 놓쳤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신랑이고 내 주위에 나의 모든 제자들이 신랑의 친구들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까? 그들은 금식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나와 함께 잔치를 즐겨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사례가 없었다면 주 예수님은 결코 자신을 의사와 신랑으로서 계시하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삭의 결혼에 관한 기록에서 아브라함은 아버지 하나님의 예표이고 종은 영 하나님의 예표이며 이삭은 아들 하나님의 예표이고 리브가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의 예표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은 아들과 결혼하여 아들의 배필이 됩니다. 신약 전체는 삼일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심으로 아들의 신부이자 배필이 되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얻으시는 것에 관한 기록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왕이신 구주께서는 먼저 사람을 낫게 하시는 의사로서, 그 다음에는 신랑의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결국에는 신부로 삼으심은 주여 감사드립니다. 먼저 그들 자신을 생명이 회복되도록 주님께서는 그들의 의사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임재 안에 사는 기쁨을 갖도록 신랑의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결국에는 신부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병자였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께서 의사로서 그리고 구원받는 자들로서 신랑의 친구로서 주님의 누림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결국에는 우리의 생명이 자라고 성숙하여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의 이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옛 종교와 새 종교로 말미암아 참되신 인격이신 그리스도에게서 주여 빗나가지 않고 우리를 참 인격이신 그리스도에게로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